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참 어색한 거 봐. <laughs> 야, 단결투쟁 하자니까.
아, 정말?
<laughs> 왜 그런 거야?
얼굴 찌푸리지 말아요. 모두가 힘들잖아요. 이렇게 많은 이들 모두가 나의 동지랍니다.
재택하고 있는데 코로나19 때문에 다 어떻게 지내고 있어요? 카카오부터.
네, 아무래도 조합원분들을 직접 만날 수 없으니까 저희는 회의나 이런 걸 다 온라인으로 라이브 진행을 하고, 코로나 때 어쩔 수 없이 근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런 분들에게 위생 필수품들을 나눠드리고 기부도 좀 같이 하고 있고요. 네, 그렇게 지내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저희 그 사이에 사무실을 이사했어요. <laughs> 스마일게이트는 어떻게 지내셨나요?
예, 저희는 그 임금교섭이 좀 늦게 끝났어요. 저희 이 4개 지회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끝나서 코로나 사태 동안 계속적으로 임금교섭을 진행을 하고 있었고요. 임금교섭이 끝나고 나서 찬반 투표를 할 때 이제 조합원들한테 조합원 수만큼 마스크를 기부하기로 해서 오늘 마스크를 기부를 하고 왔습니다.
저희가 지금 450개를 준비해서 왔고요. 저희 내부에는 뭐 저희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카카오도 있고 하니까 저희가 많이 알려드릴게요.
네.
이런 기회가 좀 많이 생길 수 있도록. 네.
노조도 좋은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려고. 예.
박수 한번 칠까요? 와! 아주 기계적이야.
하지만 동지들과 함께라면
저희도 네이버하고 나머지 법인들 임금교섭 했었고, 특히 뭐 콜 쪽 이런 쪽은 저희가 직접 공문 보내서 좀 이렇게 재택근무를 하도록 인사팀이랑 얘기도 많이 했고요. 재택근무 기간 동안 저희 공동성명 2주년이 있었어요. 재택근무를 안 했으면 모여서 뭔가를 했을 텐데 못하니까 고민하다가 온라인 이벤트를 했죠. 온라인 이벤트를 해서 조합원들이 인증을 하면은 이제 마스크를 드리고 그 신청한 수만큼 이제 성남시청에 기부를 하는 이벤트를 했는데, 재난안전관리실에 들어가서 거기 실제로 이제 보건의료 하시는 그런 분들한테 지급이 됐다고 합니다. 그 마스크 아까 스마일게이트 한 거랑 똑같은 건데요. 그게 이제 저희 봉제인 지회라고 저희 화섬 노조 내에서 원래 옷을 만드시는 이제 그런 분들인데, 저희 주지에서 마스크를 만듦으로써 거기 분들이 이제 일감도 좀 생기고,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고, 안부 전화를 전조합원에게 돌리겠다는 어떤 각오로 하고 있는데, 네.
진척률은 얼마나 되나요?
비밀입니다.
<laughs> 많이 안 했나 봐, 많이 안 했나 봐.
꽤 많이 하고 있어요. 아니야. 일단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열심히 하고 있어요. 전화하면은 조합원들이 놀래요. 아니, 그걸 다 하시려고 그래요? 그러면 예, 하려고 합니다라고 하는데 또 하실 말씀이 많다 보니까 저 지회장이랑 처음 통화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좀 시간이 걸리는데요. 근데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
저희는 1인 시위 하는 거 기사화도 한번 났어요. <laughs> 회사에서 재택을 안 해줘서 한번 1인 시위 한번 했었고요. 한 4일 정도 하고 나니까 회사에서도 생각이 바뀌었는지 이제 잘 풀렸습니다.
사실 저희도 그거를 해서 재택근무로 이제 했었거든요. 사실은 저희가 이제 피케팅이나 이런 걸 가장 먼저 했었다라는 걸 <laughs> 꼭 말하고 싶었습니다.
잠깐, 잠깐.
몇 시간 하셨어요? 몇 시간?
저희는 한번 2시간 만에 재택이, 아니 하니까 바로 재택이 결정이 됐어요.
여기 한 40시간 했는데.
야, 이거
첫 탄은 우리가 쳤는데 막탄은 여기서 먹었어.
본인이 말하지 말고 내가 말할게. 그래도 그 조합원들이 지나가면서 핫팩 주고 먹을 거 주고 이래가지고 되게 살쪘어요 그때. <laughs>
노동해서 그날까지 전진 전진.
IT 업계가 이렇게 전반적인 재택을 하게 된 게 거의 처음 있는 일인데.
조합원들 통화를 하면서 조합원들 재택근무가 불편한지 안 한지 제가 다 체크를 했잖아요. 그래서 좀 <laughs> 네,
다요?
제가 전화한 조합원들에게는 다, 조합원들에게는 다 체크를 했고 업무효율이 괜찮다는 의견이 대다수였어요. 근데 이제 오히려 일을 더 많이 하게 된다라는 의견들이 꽤 있었어요. 협업을 하다 보면은 이거 어떤 거예요? 이거 어떤 거예요? 물어보는데 자기도 이제 뭔가 이게 업무와 정확히 단절이 안 되니까 저녁이 지나서도 그냥 답을 하게도 되고 점심시간에도 답을 하게 되니까 오히려 일을 많이 하게 되더라. 뭐 그런 의견이 있었어요.
사실 효율이 100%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다양한 기술적 이유로 뭐 그래픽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차이가 좀 난다거나 QA 테스트 하는데 게임을 좀 정상적으로 플레이하기 어렵다거나 뭐 다양한 이유들이 있긴 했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100이었으면은 한 80에서 70 정도의 효율은 나오지 않나?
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좀 이어서 얘기하자면은 그런 의견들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. 출퇴근 시간이 굉장히 기셨던 분들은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그 출퇴근 시간만큼 늘어난 거잖아요. 아이와 집에 같이 있는 그 느낌이라는 게 정말 다르다라는 거에서 가족 친화적인 5일 중에 하루라도 재택을 하면 좋겠다라는 의견도 좀 있었고, 가능한 직군 쪽은 그런 걸 제도화해서 가족들이랑 그 유대감 늘리고 이런 게 직장 생활의 안정감을 가져가는 데도 많이 도움이 되니까요.
이 지나고 나서도 선택적으로 좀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잘 만들어 나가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.
일단 그래도 재택근무 불편함 많이 없이 하신 것 같아서 너무 좋고, 그래도 아직 다 끝나진 않았으니까 서로 이제 좀 마스크도 쓰고 하면서 조심하면서 이 시국을 완전 끝낼 수 있게 했으면 좋겠고요. 저희는 특별히 올해 이제 과반노조 달성이라는 목표를 세웠습니다. 공동성명 이미지 친근하게 만들고 우리 조합이 왜 필요한지, 우리가 조합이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홍보하는 그 모든 활동들 저희가 할 텐데, 일단 가입시키는 건 그래도 결국 그 본인이 원래 알고 지내던 사람들이 설득하는 게 제일 효과가 크더라고요. 그래서 조합원분들께서 좀 더 적극적으로 주위 있는 분들을 야 네가 해야 우리가 좋아진다 함께 라는 어떤 말을 하면서 설득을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과반조합 꼭 달성합시다. 화이팅! 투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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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야구를 해가지고 화이팅을 많이 합니다.
아, 이거 저희 뭐 이렇게 저 길던한테 말씀드리면 되는 거죠. 아, 이거 길던 분들한테 인사드릴게요. 안녕하십니까, 길던 분들. <laughs> 아, 예.
아이고 뭐예요 지금.
<laughs> 그러니까 저희 지금 사업 계획을 좀 세우고 있어요. 옆에 있으신 분들이 홍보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활동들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무엇이 도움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좀 고민을 많이 했고요. 대의원 대회 끝나고 나면 그 내용들 다 정리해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
새 사무실로 놀러 오십시오.
와, 되게 쾌적합니다.
와.
아름다운 인테리어와 <laughs> 편리한 여러 기기들, 네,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넥슨 넘길게요.
아, 넥슨은 좀 쉬고 싶어요. <laughs> 아, 진짜 인간적으로 일이 너무 많아요. 우리 회사 진짜 너무한 거 아닌가? 아, 근데 바로 또 내 얼굴 서울 올라온다 그러고 별일 없었으면 좋겠어요. 근데 별일이 계속 생겨가지고 우리 활동, 그 일상 활동이란 걸 좀 제대로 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
각 지의 문제도 우리가 서로 관심을 좀 많이 가졌으면 좋겠고요. 이 틈을 틈타서 공고사직을 남발하는 곳들이 있어요. 이제 그런 문제들을 우리가 같이 관심 갖고 해결하자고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하고 있으니까 저희한테 좀 많이 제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, 저희가 어떻게 알게 되는 것들이 있으면 저희가 그분들의 또 어떤 고용 안정 이런 것들을 위해서도 함께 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보는 IT노동자 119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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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당히 오케이 오케이 적당히 넣어주세요. 꼭 카톡에서 검색하셔서 제보 많이 부탁드립니다. 자, 둘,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
하나, 둘, 셋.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팍팍 눌러줘, 팍팍 눌러줘.